시작하겠습니다. 자, 미아 파밀리아 미오 프라텔로 스토리 총정리. 곧 연달아서 개막을 할 예정이고요. 지금 미오 프라텔로는 대학로에서 공연을 하고 있죠. 제가 너무 좋아하는 시리즈라서 조금 디테일하게 스토리 정리를 해보기 위해서 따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처음부터 시간 순서대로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미오가 미아의 프리퀄이라서 미오가 스토리상 더 앞이고요. 20년대가 배경입니다. 그리고 미아 들어가면 1930년대로 이어지는 그런 스토리고요. 배경은 뉴욕에 있는 이탈리아 이민자들이 모여 살고 있는 그런 동네가 배경입니다. 1920년대에 미국은 굉장히 경제가 호황기였고요. 그 중에서도 특히 마피아들이 판을 치던 시기였는데 이탈리안 출신 마피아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약간 이탈리안 하면 마피아라는 그런 이미지가 있어서 인종차별도 많이 받았다고 해요. 제가 그 사이에 공부를 좀 해가지고 왔거든요. 현재 이 세계관에서 미국 뉴욕을 주름잡고 있는 가장 커다란 마피아 패밀리는 이름이 보체티 패밀리입니다. 루치아노 보체티라는 사람이 보체티 패밀리를 만들었고 자기가 1대 godfather가 됩니다. 자, 이 사람의 부인은 나탈리아라는 사람입니다. 둘 사이에 치라는 아들이 태어납니다. 자, 당연히 아들이기 때문에 이 아이가 자기가 크면 이 보체티 패밀리를 물려받을 거라고 생각했겠죠. 그런데 어느 날 뜬금없이 루치아노 보체티가 애를 하나 더 주워옵니다. 써니보이라는 애를 주워와요. 그러니까 지금 극중에서 치치는 루치아노 보체티의 친아들이고 써니보이는 양아들이 되겠네요. 둘 사이는 형제 관계입니다. 그런데 어렸을 때 루치아노 보체티한테 입양돼서 써니보이가 들어왔으면 둘이 형제니까 안녕 잘 지내보자 우리 오늘부터 형제야 라고 해야 되는데 써니보이가 말을 안 해요. <laughs> 무려 3년 동안 말을 안 해요. 자, 그런데 치치는 마피아의 아들이라기에는 조금 애가 연약하고 여리고 좀 감성적인 면이 있어서 루치아노 보체티가 항상 치치를 마음에 안 들어했거든요. 그래서 치치는 약간 뭐랄까 나도 강할 수 있어. 약간 아빠한테 그런 억하심정이 있는 그런 애예요. 그래서 어느 날 아빠 총을 훔쳐서 얘가 놀러 나갔다가 불량배한테 찍혀가지고 두들겨 맞습니다. 죽기 직전까지 맞는데 갑자기 치치를 막 때리던 불량배가 돌멩이를 막 악! 하고 쓰러져요. 보니까 써니보이가 돌을 들고 이렇게 와가지고 그때 3년 만에 처음으로 얘기를 하는데 그때 한 대사가 엄청 멋있습니다. 뭐라고 하냐면 내 형제를 건드리면 죽여버린다 라고 <laughs> 이야기를 하면서 써니보이가 치치를 구해주면서 그때 둘 사이에 뭔가 유대관계가 생겨요. 그 전까지는 사이가 별로 안 좋았거든요. 근데 어쨌든 치치는 써니보이를 약간 질투를 합니다. 왜냐하면 자기 너무 마음에 드는데 자기는 가지고 있지 않은 능력을 가지고 있고 또 파파가 얘를 너무 예뻐하니까 써니보이를 약간 동경, 질투 이런 상황에서 루치아노 보체티가 생을 마감합니다. 치치는 당연히 내가 패밀리를 물려받을 줄 알았는데 루치아노 보체티는 당연히 써니보이한테 패밀리를 물려주려고 했겠죠. 그래서 써니보이한테 네가 우리 패밀리의 두 번째 보스가 되고 그리고 우리 사업을 모두 합법화를 시키고 너는 상원 의원이 되어라 라는 유언을 남기고 루치아노 보체티가 죽습니다. 자, 그러면 써니보이 입장에서는 자기가 양아들로 길러와졌는데 이 친아들인 치치한테서 어떻게 보면 후계자 자리를 빼앗은 거잖아요. 그래서 치치가 써니보이한테 와서 야, 너는 길에서 데려온 후계자, 나는 파파의 친아들이니까 네가 패밀리를 나가, 내가 보스가 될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써니보이가 거기서 그냥 아무런 저항도 없이 이렇게 하고 패밀리를 나갑니다. 얘 입장에서는 약간 어이가 없지만 어쨌든 자기가 원하는 대로 지금 되었으니까 얘가 패밀리의 보스가 됩니다. 지금 보스 표시를 이걸로 해줄게요. <laughs> 자, 현재 치치가 보체티 패밀리의 보스입니다. 자, 써니보이는 집을 나가서 뭘 하냐? 피자 가게를 차립니다. <laughs> 피자 가게에서 일을 하다가 사랑하는 여자를 만났는데 그 여자 이름이 플로렌스입니다. 그리고 또 이때 써니보이와 플로렌스가 만난 아이 중에 한 명이 스테파노라는 남자애가 있었어요. 자기 이름을 스티비라고 소개를 합니다. 스티비는 길에서 신문을 파는 고아소년이었는데 스티비는 이제 플로렌스를 좋아해요. 길에 가는데 누나가 너무 예뻐가지고 막 쫓아다니고 같이 춤도 추고 이렇게 하면서 짝사랑을 하는데 플로렌스한테 써니보이라는 남자친구가 있다는 걸 알고 굉장히 절망합니다. 자, 여기는 이런 상황이고요. 감비노 패밀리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보체티 패밀리만큼은 아니지만 어쨌든 뉴욕에서 세를 떨치고 있는 마피아 조직의 아들한테 전화를 해서 자기랑 협상을 하자고 합니다. 감비노 패밀리의 아들이 와서 치치랑 협상을 하는데 감비노 그 아들이 이렇게 와, 무슨 하 어쩌고저쩌고 감비노인데 걔가 이렇게 와가지고 조건은 무슨 조건 무조건 쉐어하는 거야 이렇게 하면서 이제 보체티 패밀리가 가진 걸 무조건 나누기를 강요를 하고 그리고 또 이제 감비노가 막 너희 아빠는 돼지였어 막 이렇게 하면서 그 얘가 어쨌든 사랑했던 파파를 막 욕보이니까 치치가 빡쳐가지고 그 자리에서 감비노를 빵 쏴가지고 죽여버립니다. 그래서 감비노의 아들이 죽었어요. 죽었어요. 치치는 완전 멘붕에 빠집니다. 치치가 완전 헉! 어떡하지? 어떡하지? 내가 사람을 죽였어! 이렇게 하고 있을 때 이제 써니보이가 나가기 전이다. <laughs> 써니보이랑 이 솔저인 라코라는 애가 나오는데 얘네가 이제 와가지고 치치한테 무슨 일이 있냐고 이렇게 막 물어보는데 치치가 신경 쓰지 마 이렇게 얘기를 해놓고 치치가 감비노 패밀리한테 물고기를 보내요. 물고기를 보내는 장면이 나오는 건 아니고 노래로 He sleep with the fishes 이런 가사가 나오는데 그게 이제 마피아 조직원들끼리 상대팀의 조직원을 죽였으면 그 상대팀한테 물고기를 보내서 네 조직원은 이미 물고기의 밥이 되었다라는 걸 암시하는 약간 도발 이런 의미로 물고기를 보내서 감비노 패밀리와 보체티 패밀리 완전히 적이 됩니다. 그런데 감비노 패밀리가 원래는 보체티 패밀리가 힘이 너무 세가지고 세력을 못 떨치고 있었는데 치치는 껌이잖아요. 그러니까 치치를 죽이겠다고 감비노 패밀리들이 이제 막 칼을 뽑고 나선 거죠. 칼이 아니겠지?
총을 보고 나선 거죠. 치치가 위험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자, 써니보이는 치치가 감비노 패밀리한테 죽일 위험에 당했다는 걸 신문을 보고 알아요. 이 스테파노가 팔고 있던 신문을 써니보이가 우연히 보게 되거든요. 그래서 자기 동생을 지키러 다시 패밀리로 돌아가겠다고 결심을 한 상황입니다. 이게 얼마나 위험한 일이에요. 그래서 자기 사랑하는 여자한테 이제 어쩔 수 없이 결별을 선언합니다. <laughs> 헤어지자고 이야기를 하니까 플로렌스는 막 잘 사귀다가 어느 날 갑자기 차인 거잖아요. 너무 절망해서 얘가 이스트리버에 빠져서 죽으려고 해요. 그런데 얘가 그 이스트리버에 풍덩 빠졌을 때 얘를 구해준 게 스티비. 써니보이는 모릅니다. 플로렌스가 어떻게 됐는지. 어쨌든 플로렌스는 살아남긴 했지만 플로렌스의 아버지의 권유와 스티비가 이제 다시 당신이 살던 런던으로 돌아가라 이렇게 해서 플로렌스는 런던으로 돌아가서 써니보이와 완전히 헤어지게 됩니다. 써니보이는 치치를 구하려고 이제 돌아왔어요. 얘가 이런 짓만 한 게 아니고 또 무슨 짓을 했냐면 아버지가 절대로 하지 말라는 마약 사업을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얘가 이제 마약 사업 하러 만난 파트너가 미겔레, 파울로를 만나서 얘네가 치치한테 마약 사업을 하면 서로 돈 주고 마약 주고 딱 헤어져야 되는데 거기서 턱 이렇게 해가지고 치치를 기절을 시켜서 납치를 합니다. 납치를 해서 감옥에다가 치치를 가둬놓고 얘네가 뭘 주냐면 그 유명한 군만두를 줍니다. 그래서 <laughs> 치치가 미겔레와 파울로한테 납치당해서 10년 동안 군만두만 먹으면서 거기에서 납치 감금 생활을 하는데요. 알고 보니까 써니보이가 얘네한테 시켜서 치치를 구하기 위해서 그냥 거기서 죽은 걸로 해놓고 있어라 라고 하고 써니보이는 이제 치치가 폭사해서 죽었다는 이제 거짓 소문을 퍼뜨려서 이 감비노 패밀리한테 너희 아들도 죽고 내 동생도 죽었으니 우리 이제 전쟁은 그만하자 라고 이야기를 해서 똘똘하게 이 전쟁을 무마를 시킵니다. 치치가 없을 동안요. 써니보이가 또 얘네한테 부탁한 게 뭐냐면 그 카지노 운영하는 거 그런 거를 손기술이나 기술을 좀 알려달라고 이야기를 해서 치치가 그때 얘네한테 그 카지노 운영하는 이런 거에 대한 교육도 받고 10년 만에 탈출을 합니다. 그것도 이제 미겔레랑 파울로가 잠들었을 때 몰래 탈출을 하는데 미겔레랑 파울로가 여기 자고 있다가 눈 한쪽만 뜨고 갔어? 이렇게 해가지고 치치를 그냥 놓아주는 그런 착한 친구들이고요. 만두송을 부른다는 점. 요즘 논란인 것이 만접 두 표인지 <laughs> 만표 두 접인지에 대한 논란이 있는데요. 나는 당연히 만 할 때 접어야 되는 거 아닌가? 너도 그렇게 생각하지?
응.
당연히 만두라고 하면 시작이 안 되잖아요. 만, 그래 시작이 이건데.
시작이 꽃봉오리도 접은 채에서 펼쳐지는데.
그래 만두 이렇게 해야 시작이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맞아, 스토리를 볼게요. 자, 스티비한테는 어떤 일이 일어났냐? 스티비는 플로렌스가 물에 빠지는 장면을 직접 목격했잖아요. 자기가 사랑하는 여자를 버려서 이 여자가 자기 스스로 목숨을 끊게 한 써니보이를 용서할 수 없었겠죠? 자, 그래서 스티비가 써니보이를 죽이겠다고 요만한 칼을 들고 써니보이한테 찾아갑니다. 얘는 어린이고 <laughs> 여기는 지금 마피아 보스인데도 당연히 찌르지도 못하고 써니보이의 얼굴을 보니까, 자, 여기서 제가 지난번에 얘기했던 희작 세계관의 정체성이 <laughs> 나오는데 써니보이가 플로렌스랑 얼굴이 너무 닮은 거예요. 그래서 써니보이를 찌르지를 못하고 이렇게 하고 있다가 써니보이가 스티비가 맨날 가지고 다니는 플로렌스가 옛날에 써니보이한테 썼다가 못 전한 편지, 쪽지를 이렇게 딱 꺼내서 이렇게 보게 되는데 거기에 보니까 플로렌스가 스티비라는 귀여운 애가 있는데 당신이 그 아이를 좀 피자 가게에서 돌봐주고 챙겨주고 글도 가르쳐주고 이렇게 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라고 옛날에 적어놓은 그 편지를 보고 이제 써니보이는 스티비를 입양, 스카우트 뭐 이런 걸 하기로 결정합니다. 그래서 스티비는 현재 보체티 패밀리의 솔저가 되어서 자, 여기는 지금 부하입니다. 써니보이가 보스고 써니보이를 모시는 솔저로 스티비가 역시 보체티 패밀리에 들어가게 됩니다. 자, 스티비는 써니보이 밑에서 열심히 솔저 생활을 하다가 써니보이가 루치아노 보체티의 유언대로 상원의원이 되려고 하잖아요. 그 지금 선거에 나갔어요. <laughs> 써니보이가 선거에 나갔는데 상대팀에서 얘가 어쨌든 길에서 주워온 고아 출신인데다가 마피아 보스 출신이니까 이런 사람이 어떻게 상원의원이 되냐고 이제 이렇게 하면서 저쪽에서 네거티브 전략을 막 펼쳤겠죠. 얘에 대한 안 좋은 소문을 막 퍼뜨렸겠죠. 근데 이런 난국을 타개하기 위해서 스티비가 써니보이에 관한 위인전을 하나 쓰려고 합니다. 스티비한테 그 일이 주어진 이유는 스티비가 나름 글을 좀 읽어요. 왜냐면 써니보이가 스티비한테 글을 알려줬거든요. 원래 글을 잘 못 읽던 애한테. 그래서 이제 얘가 그 글쓰기를 담당하게 돼서 열심히 보체티 패밀리가 운영하는 도박장인 산타루치아에 앉아가지고 글을 타닥타닥 쓰고 있는데 갑자기 죽은 줄 알았던 치치가 우르르 또 이렇게 하면서 <laughs> 등장해가지고 나 살아있어, 안 죽었어 이렇게 얘기하면서 스티비가 쓰고 있는 글을 읽는 것이 이 미오 프라텔로라는 그게 첫 장면입니다. 거기서 시작해서 과거에 이 얘기들을 해서 이제 다시 현 시점으로 돌아와요. 그래서 이 스티비와 치치가 만나는 것이 미오 프라텔로의 현 시점 상황이다. 스티비가 글을 쓴 걸 보니까 잘 쓰진 않았나 봐요. 왜냐하면 치치는 제법 문학소년이었거든요. 그래도 재능이 있었나 봐요. 얘가 쓴 글이 마음에 안 들었던 거죠. 치치는 근데 그냥 그렇게만 해주고 말려고 했는데 써니보이가 스티비한테 전화를 겁니다. 산타루치아로 전화가 와요. 그래서 스티비가 딱 전화를 받더니 이제 써니보이가 스티비한테 뭐라고 하냐면 그 부분 전체 삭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스티비가 쓰고 있던 어떤 글의 일부분을 다 삭제하라는 건데 치치가 그걸 놓칠 리가 없죠. 도대체 뭐 때문에 지우라고 하는지 너무 궁금하잖아. 그래가지고 스티비가 읽고 있던 그걸 탁 뺏어가지고 읽어보니까 거기에 충격적인 내용이 써있는데 알고 보니까 이쪽이 친아들이고 <laughs> 이쪽이 양아들이었던 거예요. 오, 출세의 비밀이 밝혀진 거죠. <laughs> 자, 어떻게 된 일이냐? 이게 어떻게 두 사람의 운명이 바뀌게 되었는지는 극이 다 끝나고 커튼콜도 끝나고 에필로그에 나옵니다. 에필로그에서 루치아노 보체티와 나탈리아가 처음 써니보이를 낳던 그 순간이 나오는데 이제 애가 태어났는데 히트맨이라는 놈이 나와가지고 얘가 크면 어쨌든 보체티 패밀리를 이어서 계속해서 자기네한테 위협이 되는 그런 애로 자라날 거 아니에요. 마피아 보스로. 그러니까 아들을 미리 죽이려고 이제 히트맨이라는 놈이 막 덤벼드니까 루치아노 보체티가 나탈리아랑 상의도 없이 나탈리아가 방금 낳은 애를 옆 병실에 가서 옆 병실이랑 바꿔치기를 하고 온 거예요.
오늘부터 얘를 키우자. 쟤는 나중에 데리고 오자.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그때 루치아노 보체티가 나탈리아한테 차이고 나탈리아는 <laughs> 이혼하고 가버립니다. 그래서 루치아노 보체티가 혼자 남았던 거고요. 어쨌든 그때 이렇게 둘의 운명이 바뀌어서 써니보이는 길에서 자라나고 애가 바뀌어서 그쪽 부모가 데려갔는데 거기도 부모가 일찍 죽었거든요. 치치는 나는 파파의 자식인데 나는 왜 이렇게 꽃이 좋지? <laughs> 나는 왜 이렇게 총도 못 쏘고 난 왜 이렇게 나약하고 아, 난 뭐지? 난 왜 마피아 보스감이 아니지? 당연하죠. 마피아 유전자가 없었던 겁니다. 이렇게 평생을 자괴하면서 사는 불쌍한 아이로 자라나게 됩니다. 이 출생의 비밀을 깨달은 치치가 처음엔 막 화를 내요. 이놈 새끼가 나를 농락했어? 내가 난 친아들이고 너 양아들이니까 나가. 이렇게 했을 때 나를 막 속으로 얼마나 비웃었을까? 이렇게 하면서 치치가 막 자괴에 빠져 있는데 스티비가 치치한테 그게 아니다. 써니보이는 널 정말 사랑했고 너를 형제라고 여겼고 너를 위해 많은 일을 했다라고 알려줘서 치치가 감동을 받아요. 나의 형제에게 <laughs> 감동을 받아서 치치가 스티비가 쓰고 있던 그 위인전 전기라고 지칭했던 그것을 다 지우고 다시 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기왕 쓰는 거 잘 써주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치치가 다시 쓰는데 어떤 내용으로 쓰냐면 이제 자기가 친아들이고 써니보이가 양아들이다. 굉장히 능력도 있고 훌륭하고 착하고 정의로운 이 써니보이라는 영웅이 치치라는 파파의 친아들이면서 양아들을 조직 밖으로 내쫓아버린 이 악당을 어떻게 처치를 하고 그리고 루치아노 보체티의 복수를 하고 다시 그 패밀리의 보스가 되는지 얼마나 훌륭한 사람인지를 이제 쭉 그리는 그런 얘기를 치치가 새로 씁니다. 새로 쓴 요 책을 스티비한테 이렇게 탁 넘기면서 이건 자서전이라고 해 라고 이야기를 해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미아에도 이어지거든요. 스티비가 자서전? 근데 내가 쓴 건데 자서전은 본인이 쓴 거잖아. 그러면 나는 뭐가 돼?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치치가 스티비한테 아 그러면 너는 써니보이의 유령 작가라는 멋진 말을 합니다. 이 말을 스티비가 기억을 못했는지 <laughs> 다른 데 가서 얘기를 하네요. 자, 그래서 조금 이따가 어마어마한 사건이 벌어지는데 그거는 조금 이따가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그 미아 파밀리아라는 작품 하나를 치치와 스티비가 완성을 했다라는 것이 미오 프라텔로 전체의 내용입니다. 미아로 넘어갈게요. 미오에도 잠깐 등장하는데 리차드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역시 이탈리안 이민자고요. 2세? 3세? 그좀 되는 것 같습니다. 본인이 이탈리아에서 온 건 아니고. 자, 스티비가 운영하는 산타루치아의 단골 손님입니다. 리차드는 산타루치아 맞은편에 있는 아폴로니아 인앤바에서 공연하는 보드빌 가수입니다. 보드빌이라고 하면 뮤지컬 같은 거죠. 춤도 추고 노래도 하고 근데 얘네는 뭐 대본도 직접 쓰고 연기도 하고 무대도 만들고 술도 팔고 뭐 이런 오만 가지 일을 다 하는 만능 엔터테인먼트. 리차드가 스티비의 단골이에요.
리차드는 술에 취했을 때는 맨날 카드 게임을 하러 산타루치아에 옵니다. 그런데 얘가 단점이 있어요. 술에 취하면 자기가 한 말이나 행동을 기억을 전혀 못해요. 그래서 이제 얘는 도박장에 이제 와가지고 막 헬레 카드 까로 이제 막 이렇게 하고 있는 상황에서 스티비가 이제 리차드한테 자기가 쓴 극본 미아 파밀리아를 이 아폴로니아 이넨바에서 공연으로 올리고자 합니다. 리차드가 근데 그 공연을 해주겠어요? 내가 보드빌에 대해서도 조금 알아봤는데 우리나라에 옛날에 탈춤추고 막 이랬던 것처럼 풍자적인 성향이 강한 그런 예술이래요. 근데 마피아는 지금 권력자 집단이잖아요. 그런데다가 그 마피아면서 자기가 했던 사업을 합법 사업으로 만들려고 막 물밑 작업을 하고 있는데다가 마피아 출신인데 국회의원이 되려고 하는 사람의 일대기를 그리라고? 보드빌리언 입장에서는 사실은 수치스러운 일입니다. <laughs> 그런데 이제 그거를 부탁하려고 해요. 스티비가 리차드한테. 그랬더니 치치가 야, 저것들이 그걸 해주겠냐? 돈이 필요하게 만든 다음에 돈을 주면서 하라고 해야 얘네가 어쩔 수 없이 할 거 아니야? 라고 하면서 리차드가 술 취해가지고 카드 깔어 이렇게 하면서 산타루치아에 왔을 때 리차드한테 도박빚을 지웁니다. 도박을 안 했는데 어떻게 도박빚을 지우냐? 그냥 이렇게 도박빚 증서를 만들어서 가지고 가가지고 어머 너무 팬이에요, 사인 좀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리차드가 어머 제 팬이시구나 이렇게 하면서 사인을 해줘가지고 리차드한테 하지도 않은 도박빚 증서가 생겨요. 물론 도박 중독자이긴 했어요. 그런데 억울하게 빚은 지지 않았었는데 <laughs> 도박빚이 생겨버립니다. 아, 지금 보스가 여기로 아까 옮겨놨고 <laughs> 부채가 있는 상태, 빚이 있는 상태입니다. 스티비한테요. 채무관계에 놓입니다. 여기부터 미아 파밀리아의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미아 파밀리아는 미아라는 뮤지컬이 있고 미아라는 뮤지컬 안에 미아 파밀리아라는 극중극이 나오고 브루클린 브릿지의 전설이라는 극중극이 나와요. 왜냐면 얘네가 보드빌리안들이기 때문에 그 안에서 보드빌 공연을 하는데 걔네가 올리는 공연 제목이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 미아 파밀리아라는 극은 치치가 쓴 대본을 스티비가 리차드한테 시켜서 공연을 하게 만든 것이고 이 브루클린 브릿지의 전설은 리차드가 자기가 직접 어디서 주워들은 얘기를 극본으로 써서 공연으로 올리고 있는 건데 이 두 개가 전혀 별개의 극중극인 것처럼 진행이 되는데 미호를 본 사람은 알 수 있습니다. 이 미아 파밀리아의 내용은 당연히 요쪽에 그 어떤 조직원들의 이야기가 담겨있는 미호의 내용이고 이 브루클린 브릿지의 전설도 써니보이와 플로렌스가 사랑을 나누었다가 헤어진 그 이야기를 담은 얘기라는 걸 미호를 본 사람들은 알 수 있어요. 그래서 두 개의 극중극이 전개가 되는데 둘 다 미호에서 실제 이야기로 풀어진다. 리차드한테 오스카라는 또 친구가 있거든요. 얘네 둘이 보드빌 공연을 하고 있는 아폴로니아에 어느 날 스티비가 찾아옵니다. 스티비가 찾아와가지고 이렇게 성큼성큼 들어와요. 리차드랑 오스카가 누구세요? 이렇게 물어봤더니 스티비가 스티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 스티비 입장에서는 단골 손님이니까 단골 손님이 날 왜 모르냐고. 그래서 스티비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리차드가 완전 어이없게 너 누군지 알아? 오스카는 당연히 몰라. 누군데? 이렇게 얘기를 해서 스티비가 약간 상처를 받습니다. <laughs> 이 내용을 아는 사람들한테는 이제 얼탱이가 없는 상황이죠. 스티비가 리차드한테 대본을 하나 이렇게 딱 꺼내주면서 써니보이가 상원 의원에 당선됐다. 우리 보스가 우리 보스의 일대기를 내가 써왔으니까 이걸 무대 위에서 멋지게 공연을 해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런데 이걸 딱 전해주면서 뭐라고 하냐면 우리 보스의 자서전이다. 내가 썼다 라고 <laughs> 이야기를 합니다. 이 맥락을 <laughs> 설명을 하나도 안 해주고 치치가 스티비한테 했던 너는 써니보이의 유령 작가야 라는 그 멋진 말도 안 하고 우리 보스의 자서전 내가 썼다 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얘네 입장에서는 어이가 없는 상황이죠. 그래서 지금 얘 입장에서는 뭐야 나를 왜 못 알아봐 이런 상황이고 얘 입장에서는 뭐야 자서전을 지가 썼다고 바보 아니야? 지금 이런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아이고 목 아파. <laughs> 그런데 리차드랑 오스카 입장에서는 지금 보체티 패밀리가 써니보이가 자기는 상원 의원이 되고 합법적인 무슨 도박장을 짓겠다고 이 일대를 다 사들여서 우리 공연해야 되는데 이 술집이 지금 내일 당장 문 닫게 생겼는데 얘의 일대기를 공연을 해주고 싶겠어요? 당연히 안 한다! 라고 하는데 그때 스티비가 돈다발을 딱 꺼내 보이면서 공연을 하라는 얘기를 하죠. 돈을 줄 테니까. 얘는 지금 도박 중독자고 오스카는 내일 스텔라라는 여자랑 결혼을 앞두고 있어서 둘 다 돈이 궁한 상황입니다. 자, 그런 때가 리차드한테 이제 도박빚도 있죠. 가짜 도박빚 증서라는 걸 미오를 본 사람은 알 수 있죠. 도박빚까지 있는 상황에서 어쩔 수 없이 공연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원래 얘네 둘이 있었던 게 아니라 배우가 한 명 더 있었는데 떠나가 버렸었거든요. 둘이서 공연을 어떻게 해요? 지금 등장인물 이만큼 나오는데. <laughs> 그래가지고 스티비까지 데려다가 이렇게 셋이서 극중극 미아 파밀리아와 그다음에 브루클린 브릿지의 전설 이야기를 극으로 올리는 것이 미아 파밀리아의 내용입니다. 결론은 어떻게 되냐? 얘네가 이제 결국에는 성공적으로 극을 올립니다. 써니보이가 극을 보러 오는데 미아 파밀리아라는 극을 볼 때보다 이 브루클린 브릿지의 전설을 볼 때 더 막 슬퍼하면서 눈물을 흘려요. 당연하지. 자기 얘기니까요. 지금 자기가 사랑하는 여자가 죽는 모습을 무대에서 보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또 뒷이야기가 있고요. 오스카는 결혼을 하러 갔다가 얘도 막 가지 말라고 막 붙잡고 막 네가 그 아가씨를 떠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막 둘이 부질부질하게 막 이렇게 하는 장면이 한참 이어지는데 결국에는 결혼을 파기하고 다시 돌아와서 이제 얘네가 완전히 미아 파밀리아 패밀리로서의 어떤 우정을 다지는 그런 엔딩이 나오고 스티비는 써니보이한테 버림을 받아요. 내 생각에는 써니보이가 이렇게 공연을 보러 갔는데 스티비가 연기를 너무 잘하는 거야. 무대 위에서 빛나 보이는 거야. 행복해 보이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 얘는 내가 데리고 있었는데 솔저를 할 만한 애는 아니구나. 넌 배우로 행복하게 살아. 라고 하면서 스티비를 아폴로니아에 그냥 버려두고 갑니다. 그러면 그렇게 얘기를 하지. 여기 나온 사람들이 좀 문제가 있는데 얘기를 솔직하게 안 해요. 얘기를 해야 오해가 풀릴 거 아니에요. 근데 얘기를 안 해줘요.
어쨌든 그래서 이제 스티비는 자기가 버려졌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셋이서 아폴로니아에서 근데 우리 지금 돈도 없고 뭐시고 자시고 여기 내일 문 닫고 이런 얘기를 하다가 스티비 갑자기 내가 아폴로니아를 사는 거야! 나가가지고 샀어! 하고 이제 들어가가지고 아폴로니아도 살아남고 요 세 명이 앞으로는 아폴로니아에서 뭐 배우로서 보드빌을 쭉 할 것만 같은 그런 행복한 엔딩이 납니다. 그런데 지금 이 1930년대라는 시기상 보드빌은 곧 곧 망합니다. 근데 보드빌이 망하던 시기쯤 뮤지컬이 부흥하기 시작했다고 하니까 뮤지컬 배우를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이 20년대, 30년대부터 이제 대중문화가 막 부흥되기 시작하면서 요즘도 사실 똑같죠. 영상 매체로 전할 수 있는 더 많은 대중한테 어필할 수 있는 그런 작품들이 자본을 가지기 시작했고 보드빌은 쇠락의 길을 걷긴 하지만 어쨌든 이 미아 파밀리아라는 극에서는 해피엔딩으로 엔딩을 맞습니다. 이 작품을 만든 창작진들이 말하기를 미아 파밀리아와 미오 프라텔로 그리고 아폴로니아라고 옛날에 있었던 극이 있는데 마피아 시리즈라고 사람들이 부르는 이제 세 개 극이 있어요. 세계관을 공유하긴 하지만 별개의 작품이니까 이야기를 별개로 봐달라는 이야기를 하긴 했습니다. 어딘가에서. 그런데 우리는 그냥 오타쿠적으로 재밌으니까요. 똑같은 인물이 나오는데 어떻게 서사를 이어서 생각해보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해봤고 미아에는 나오는데 미오에는 안 나오는 인물이 있어요. 인물 꼭 잡고 가야 돼요. 부티 라는 인물이 있는데 <laughs> 써니보이와 치치의 여동생입니다. 미아라는 이 극중극의 대본에는 부티라는 인물이 등장을 해서 이 오스카와 스티비가 부티라는 인물을 연기를 하는데 미오에서는 어째서인지 자연스럽게 사라져서 언급조차 나오질 않아요. 부티가 실존하는 인물인지 아닌지에 대해서는 사람들마다 많은 의견이 있습니다만 저는 부티가 굉장히 매력적인 캐릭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이 부티라는 인물은 뉴욕 뉴저지 사격 선수권 대회 1위 출신입니다. 원래는 2위였는데 갑자기 1위가 죽어버리는 바람에 자기가 1위가 됐거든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이런 언급이 나오는 <laughs> 멋진 캐릭터거든요. 물론 전부 다 가상의 이야기지만 저는 부티가 실존 인물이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재미있는 것은 이 미오 프라텔로라는 극에서 써니보이와 플로렌스와 리차드를 한 배우가 연기를 해요. 그래서 써니보이와 플로렌스는 연인임에도 불구하고 동시에 무대 위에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리차드가 지금 미아 파밀리아라는 뮤지컬에서 미아에서는 써니보이 역할을 연기를 하고요. 브루클린 브릿지의 전설에서는 플로렌스 아가씨 연기를 해요. 그런데 이 세 배역을 한 배우가 연기를 함으로써 그리고 극 중에서 셋이 얼굴이 닮았다는 언급이 나오거든요. 얘네 둘이 닮아서 이제 스티비가 써니보이를 죽이지 못한 장면이 나오고 그리고 이제 리차드가 카드 깔어 이제 이렇게 하면서 산타루치아에 놀러 갔을 때 치치가 리차드 보고 써니보이인 줄 알고 총을 쏘려고 하는 그런 장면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생각하면서 보면 재밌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셋은 얼굴이 닮았다는 컨셉입니다. 자, 이 정도 아시면 뭐 극을 보는데 이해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을 거고요. 만두를 연습을 해가시면 되는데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노래가 좀 이렇게 신나고 둠칫둠칫하는 노래인데 우리도 막 이런 것도 아니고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약간 어깨춤을 출 수 없잖아. <laughs> 그래서 약간 그렇습니다. 어쨌든 만두송이 나오고요. 얘네가 부르는 그런 노래입니다. 여기까지 할까요?
네.
박수.
아, 1, 2, 1, 2, 3, 4. 만두 콜롬비아 딤섬 No Italian ravioli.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만두. 다 같이 우리 배운 거 다 같이 해주시면 정말 정말 저희에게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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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실례입니다, 실례. 자, 어떻게 해줘요, 저희? 1, 2, 3, 4.
1, 2, 3, go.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네, 한번 더 반짝반짝 한번 다 같이 해볼까요? 1, 2, 3, 4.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네, 여러분들 네, 지금 순간이 왔습니다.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스트레스 이 함성에 한번 다 같이 한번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같이 소리 질러!
마피아 미오 프라텔로 써니보이 너를 위해 죽겠다는 건.